얼리치, 데싸, 그리고 또 누구야, 거너 막 이런 애를 뽑고 싶기도 한데 어, 일단 요걸로 하자. 자, 가서 봅시다. 갤루는 없어요. 자, 올라가고요. 요거 챙기고 갖다 주는 역할로. 그 다음에 페가수스. 자, 이 페가수스 같은 경우는 그, 그, 그 페가수스 업그레이드 된 애들이 조금 섞여 있었죠. 자, 보시면은 페가수스 업그레이드 안 된 애들은 옷을 되게 시원하게 음, 잘 입고 있는데 얘는 너무 껴입고 있어. 그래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 자, 일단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음, 자, 여기 쓰고, 어, 여기 쓰고. 자, 일단 요 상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보자. 여기서 그 다음에 두날 당연히 써야겠죠. 두날 쓰고요. 캡틴 은빛 페가수스를 일단 먼저 잡아버리고요. 요게 요 녀석이 리더니까 자, 쭉 넘기다가 자, 여기서 방어 한번 하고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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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자, 두나 걸려있기 때문에 선턴을 먼저 잡았죠. 그러니까 제거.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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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고. 자, 이 녀석들 네 칸이잖아요. 네 칸. 음, 혹시라도 위로 못 올라가게, 궤도를 바꾸지 못하게 여기쯤에 배치를 하고요. 이 녀석은 위로. 리치 대량 생산 방법점. 리치를 대량 생산하려면은 언데드의, 언데드 왕의 망토라는 조합 아티팩트가 있어요. 그거를 어찌어찌 어찌저찌 만든 다음에 심령수를 이용해서 불려야 돼요. 근데 그거는 웬만큼 넓은 맵이 아니면은 일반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막 운이 어마어마하게 딸, 어, 떨어져 주지 않으면은 힘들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시나리오를 노리는 게 나아요. 잠깐, 스무 마리구나. 켄타루스가 스무 마리면은 이 세 마리 잡고, 어, 아, 사기 증가. 신경 쓸 필요도 없네. 자, 일단 요렇게 얻어주고요. 음, 여기는 광산들을 지키는 애들이 전부 다 고급 유닛이네. 일단 여기 아마 방패였죠? 방패였고, 이프리트. 자, 이프리트를 상대할 만한 전력이 충분히 되죠. 요렇게, 어, 아씨, 이런 다섯 묶음을 나눠, 나눠놓은 거 보소. 자, 다섯 묶음이었으면 내가 엘프를 좀 나눴지. 음. 자, 일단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어, 그냥 하자. 요렇게 시작해보자. 자, 시작해보고요. 아, 좀 대기를 타라. 두 마리 나왔네. 자, 밑에 녀석들은 대기를 탔는데 일단 두 마리가 위로 올라왔네요. 자, 일단 한 마리 잡고, 그 다음 넘기고 넘기고. 자, 얘 치웁니다. 치우고. 음. 자, 몇 칸이죠? 네 칸이니까 어차피 한 마리는 죽을 수밖에 없겠네. 한 마리 넘겨주고, 자, 올라가고요. 자, 일단 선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 해서 요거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 쭉 다시 넘기고, 자, 요 녀석들의 이동거리가 지금 네 칸이라는 걸 이용해서 일단은 얘네들 뺍니다. 빼고요. 얘도 빼고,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거 잡고, 자, 쭉 넘기고요. 자, 와라 와라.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딱 좋아요. 넘기고 넘기고 넘기고. 자, 한 마리 잡고요. 쭉 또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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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고, 요렇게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아, 요성도 뭐 있었구나. 음, 요건 그냥 간단하게 톡톡 치면은 원거리 페널티를 신경 쓸 필요도 없이 쭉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행운. <laughs> 아, 안 그래도 별로 없는데 되게 잔인하게 죽인다. 자, 그 다음에 어, 볼까요? 농가를 일단 짓고 싶은데 문제가 여기가 뭐냐면은 보루가 없어요. 보루가 없기 때문에 농가를 못 짓는데 보루를 짓기에는 지금 난이도가 불가능 난이도이기 때문에 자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선술집을 지은 다음에 나중에 그 시민회관이나 조금 노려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고기방패나 좀 뽑아갈까? 그러기엔 돈이 별로 없죠. 어, 여기서 밑에 있는 게 그 이거였지? 뱀파 로드. 오케이. 뱀파 로드를 잡으러 가봅시다. 자, 그 다음에 어, 시청 테크를 여기 음, 요 집을 지어야겠죠? 여기서 대장간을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테크를 슬슬 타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돈이 특히나 자원이 완전 똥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되도록이면은 돈, 어, 금 쪽을 좀 지향을 하면서 돈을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켄타로스 마구간 일단 들려주고요. 위쪽에 있는 저 크루세이더가 완전 적대시일지 아니면 아까 병력이 딸려서 어, 등용이 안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imp 저장소 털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p가 이십 마리밖에 없네요. 참 불쌍한 녀석들인데, 자, 간단하게 어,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자, 제일, 어, 제일 무방비한 데가 여기. 그리고 올라가서 요거 잡고 가서 요거 찔러주고, 음, 자, 이 정도는 잡을 수 있겠죠. imp가 보시면 스탯이 이, 삼, 사, 사예요. 스탯이 굉장히 구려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잡아주고요. 자, 강곤으로 지져! 요렇게 자원을 먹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크루세이더 있잖아요. 얘네 합류한다고 치면은 누굴 빼지? 어, 이제 슬슬 드워프 잘라야겠다. 음, 클랜시가 고급 마법 저항이 있기 때문에 마법이라도 좀 아마겟돈 같은 게 있었으면은 전부 다 드워프 전사로 만든 다음에 거기다 저항 아티팩트가 있단 말이에요. 전부 다 드워프 전사로 만든 다음에 아마겟돈 러쉬 뭐 그런 걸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럴 단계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뱀파이어 로드 있었잖아요. 로드를 일단 잡아봅시다. 큰 맵은 안 하심. 요건 그냥 캠페인이라서 캠페인이라서 그렇지 쭉 하다 보면 큰 맵도 나오고 뭐 작은 맵도 나오고 이것저것 나와요. 자, 올라가고 어, 보자. 속도 구죠. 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냅두고 여기까지 맞, 어, 맞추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마리만 왔어. 좋아. 자, 두나 타고요. 보자, 요 녀석 잡고요. 쭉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근데 욕을 하도 먹어가지고 다시 하는 거예요. 거기다 그때 할 때는 보통 난이도를 했었고, 어, 볼까요? 일단 피해가, 어, 칠십에서 백십칠의 피해를 줄 수 있는데요. 자, 저는 우리 엘프를 믿습니다. 팔십 이상의 피해를 줄 거라고 믿습니다. 어, 행운 떴네. 이건 뭐 백 퍼센트지. 자, 그래, 밑으로 와라. 이 멍청이들아. 자, 넘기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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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고요. 자, 여기서 이제 뭘 해줄지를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우선은 자, 이쪽으로 가자. 그리고 얘 빼고, 자, 요거 쏩니다. 쏘고요. 쭉 넘어가고요. 넘기고, 자, 요 녀석. 요 녀석을 이제 빼야겠죠. 자, 보자. 네 칸이죠? 어, 네 칸이니까 한 번 더 짤짤이 합시다. 어우, 사기 증가 좋죠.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 망했다, 씨. <laughs> 아이, 젠장, 씨. 아유, 만화 아까워, 씨. 아, 거기다 뒤로 오지도 않네, 씨. 자, 굉장히 무의미한 짓이었습니다, 방금. 음, 볼까요? 데미지가, 어, 삼십구에서 오십구의 피해를 줄 수 있는데요. 빼고요. 자, 요거 잡고요. 하나, 둘, 넷, 어, 셋, 네 칸이죠. 요 녀석을 혹시 모르니까 빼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위로 올려주고, 자, 이렇게 넘어가고, 자, 일단 쭉 넘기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네, 임파서블 난이도는 진짜 한치의 실수도 하면 안 돼요. 근데 깰 수 있는 방법이, 그러니까 길이 그 전까지, 그러니까 고급 난이도 전까지는 임파서블, 어, 임파서블과는 다르게, 어, 깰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치면은 임파서블 난이도 같은 경우는 깰 수 있는 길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방식이라 보면 돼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과 오른쪽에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은 막혀있는 곳이고 오른쪽은 뚫려있다. 오른쪽이 원래 길이다. 근데 만약에 왼쪽으로 갔다. 그러면 시간이 지체돼가지고 적들이 병력이 불어나고, 어, 그렇게 뭔가, 어, 고급 난이도 이하에서는 그 불어난다 쳐도 이길 수 있잖아요. 어찌어찌. 근데 인파에선 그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럽게 어려워요. 진짜 무지막지하게 어려워요. 자, 속도 육이고요. 얘 칠이잖아요. 자, 이거를, 어, 이건 제가 봤을 때 이 엘프를 두, 어, 두 묶음으로 나눠가지고, 두 묶음이나 세 묶음을 나눠가지고 두 묶음을 여기, 여기 배치한 다음에 얘 잡고 얘 잡고 마법을 하나 잡고, 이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걸 해볼게요. 음, 한번 실험 삼아서 여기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한 다음에, 자, 한번 해보자. 여기서 여기 그리고 여기 배치를 한 다음에 고! 자, 봅시다. 일단 수도사의 에이치피가 보시면 삼십씩 사, 어, 백이십인 상태잖아요. 근데 구십이야. 그럼 마법사, 어, 이 번개를 써야겠죠? 번개 쏘고요. 자, 여기, 어, 아, 이런 젠장. 야, 이십칠 남았네. 괜찮아. 이십칠 정도면 뭐.
자, 어, 안 죽었네. 오케이. 자, 잼의 그 방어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육이 남아있는 상태죠. 어, 한 마리 정도는 뭐 무서울 게 없죠. 자, 일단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 다시 합쳐주고 나눠주고. 자, 여기 학자 스탯 하나 올려주겠죠 아마. 어? 불의 방패? 불의 방패. 어, 굉장히 쓰잘데기 없는 걸 저에게 선물로 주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시민회관을 짓고 싶지만 마법사 길드를 지은 다음에 이 아까 말했다시피 임파서블 난이도기 때문에 한치라도 지체를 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여긴 마법사 길드를 지은 다음에 마나를 채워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일단 조금이라도 돈을 못 벌더라도 이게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청 테크를 탈 수 있는 상태 됐는데 돈이 모자르죠. 사백 원을 어디 가서 구해야겠다. 어, 아, 갔네. 근데 여기서 돈을 더 쓰잖아. 그리고 지금 오 일차고 오 일차니까 여기서는 시장에서 어, 간단한 자원을 조금 팔아주겠습니다. 자, 사백 원만 모으면 되니까 요렇게 열한 개 팔고요. 이 돈으로 여기다 시청 테크를 타주면 이제 살림살이가 그나마 조금 나아주겠죠. 나아지겠죠. 그리고 얘는 좀 어차피 병력 셔틀이니까 내비두고, 어, 그리고 자, 오케이. 요 상태로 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열대사 크루세이더. 얘네가 아마 합류를 할 거예요. 합류를, 어, 도망가네, 이 자식들이. 지금 나 돈 없다고 합류 안 하는 거야? 어이씨. 음, 드워프 좀 잘라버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아, 왜 도망을 가? 음, 자, 일단 크루세이더들이 저렇게 나왔는데요. 음, 이게 아마 지금 돈이 없어서 그럴 거예요. 예견으로 보면은 얼마가 필요한지 보이는데, 네, 부대가 꽉 차도 합류할 수 있어요. 자, 일단 가봅시다. 음, 보자. 얘 마법, 음, 화살이랑 뭐 이것저것 좀 배우긴 했는데, 자, 볼까요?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데미지가 되는지. 자, 칠십팔에서 백삼십일의 피해를 줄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중간 한 백 정도의 피해가 뜬다고 치면은 백 정도 두 발씩 써도 크루세이더 못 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축복을 준 다음에 대기를 한번 타겠습니다. 자, 쭉 넘어가고요. 아, 사기 좋아 진짜. 자, 그래 와라. 와라 와라. 자, 속도 칠이고요, 팔이고요. 좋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이제 여기서 원거리 페널티 안 받는 상태. 요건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데 밑에는 센 애들이 많으니까 뭐 괜찮겠지. 음, 넘어가고. 자, 기사 가가지고 뒤에서 음, 요렇게 옆구리를 툭 찔러주면은 죽습니다. 자, 볼까요? 일단 샤프슈터를 뽑을 수 있는 상태인데 육 일차니까 드워프를 잘라버리자. 어, 좋다. 자, 가서 드워프를 잘라버립시다. 여기서 드워프를 이, 속도가 삼이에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잘라버리고요. 이 자리에다 샤프슈터를 넣읍시다. 근데 안 그래도 지금 드림팀인데 더욱더 드림팀 양상이 심해지고 있다. 이거 행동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도 낮아가지고 사기가.
어, 도망가죠. 어딜 도망가 임마. 건방지게. 자, 도망가는 녀석은 끝까지 추격해서 잡아야죠. 음, 내가 순순히 패배를 인정하고, 아니, 아니, 순순히 전투에 임했으면은 내가 조금 살려줄 생각이 있었는데 도망을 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건방져서 어, 죽여야겠습니다. 자, 볼까요? 원거리 페널티 안 받는 거 요거 다섯 마리 잡고요. 넘어가고요. 자, 쏘고요. 자, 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잡고요. 금, 그리고 아하, 이런. 그래서 칠 일차 전에 갈 수 있으니까 다행이다. 칠 일차 전에 갈 수 있으니까 다행이고, 그 다음에 지금 재미 만화를 다 채웠잖아요. 만화를 다 채웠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어, 시민회관을 짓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재미 응급처치니까 텐트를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고급 유닛이 없단 말이지. 적어도 유니콘만 있었어도 응급처치를 활용할 수 있는 음, 그런 여건이 좀 되는데, 그러면은 어, 그래, 시민회관을 짓자. 생각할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지어주고요. 여기서 그냥 갈지 아니면 고기 방패를 좀 뽑아서 갈지 그게 걱정인데, 아, 이거 조금 모자르네. 자, 이백 원이 모자르네요. 그래, 중립서식지에서는 다 뽑아야지. 자, 이백 원만 이백 원만 이렇게 마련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저런 엘프 같은 애들은 티끌모아 태산이니까 이렇게 뽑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잼, 이제 밑으로 나가볼까요? 네, 갤로 캠페인은 깼죠. 어, 수도사가 있네요. 수도사. 자, 근데 수도사가 이게, 어, 질럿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상태예요. 얘네들은 상당히 빡셀 것 같은데요. 일단 속도가 지금 딸리잖아요. 그럼 겁나 맞고 시작해요. 어, 뚜까 맞고 시작을 하는데, 자, 이렇게 배치한다고 얘네들 때려주지 않겠지 아마. 음, 자, 일단 요렇게 한번 배치해보고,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요렇게 겁나 두드려 맞고 시작하죠. 아, 아프다야. 자, 여기에 체인 라이트닝 있었으면 여기 아주 그냥 다섯 마리 딱인데 그럴 순 없고요. 자, 여기서는 두나를 써서 선턴을 잡아서, 어, 두 마리를 한 번 잡을지, 한 턴을 잡을지, 아니면 화살을 계속 쓸지 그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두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나를, 어, 먼저 걸어주고요. 잠깐만, 데미지를 보고 생각을 하자. 오십팔에서 구십칠의 피해. 어, 그러면 이거는 두나보다 화살이 낫겠다. <clears throat> 자, 오십칠에서 구십 몇의 피해였으니까 이건 다 못 잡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요걸 쏘고요. 그 다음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요 두 마리짜리, 두 마리짜리를 이렇게 쏘겠습니다. 이게 낫겠다. 그 다음 전부 다 붙이고, 자, 붙어. 얘들아 붙어. 자, 다 붙어. 그래, 니네가 희망이다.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이제, 어, 궁수를 잃는 일은 더 이상 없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까랑 마찬가지로 화살 한 방 여기다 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쏘고요. 이제 다시 가서 붙이고, 요렇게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하고요. 엘프 네 마리 잃긴 했는데 뭐 네 마리쯤이야. 그 다음에 이런 챔피언 막 이런 애들 볼 때마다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 클랜시로 왔으면 뭔가 합류할 것 같은데 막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다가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절대 적군을 못 따라잡아요. 임파서블 난이도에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공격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단 요거 먹어주고, 그 다음에 챔피언이 있는데, 자, 세이브를 하고, 어, 세이브 한번 하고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야, 역시 챔피언 위험이 장난 아니야. 거기다 이동 속도도 높고. 자, 이거는 두나를 최대한 얘네가 처음 턴에 대기를 타길 바래줘야 되는데, 대기를 타게 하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얘를 빼야겠네. 오케이. 얘를 빼고, 자, 여기 장애물 있으니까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도 안 되고. 자, 여기쯤에다 배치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자, 이 쭉 넘긴 다음에 어, 얘를 잠깐 빼고, 뺀 다음에 얘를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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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다음. 자, 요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넘어가고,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 요렇게, 어, 요렇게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자, 한 마리만 와라. 아, 이럴 수가. 야, 씨, 저기 사기진가 떠버리냐. 와, 씨, 이러면 안 되지. 야, <laughs> 이건 진짜 생각지도 못한 변수다. 와, 야, 저기서 사기 증가 떠버리냐, 진짜. 아, 이건, 이건 안 됩니다. 이건 못 이겨요. 이길 순 있어요. 막 도망다니면서 마법으로 쏘고 막 지지고 볶고 하면서 하면은 이길 순 있는데, 이거는 피해가 너무 큽니다. 아, 저기서 딱 저기 뜨냐. 자, 그냥 틀어 막아야겠네요. 어차피 그 안 막았을 때도 바로 온다는 걸 알았으니까 대기를 안 타고. 자, 여기 가고 여기 올라가고. 음, 자, 가볼까요? 다시 한번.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지금까지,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게임은 Heroes of Might and Magic three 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한때 세계적인 마약 게임으로 유명했었던 뭐 그런 게임입니다. 자, 지금 데미지가 구십칠에서 백육십삼이잖아요. 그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거, 요런 거, 요런 걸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틀어 막고요. 틀어 막고요. 자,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밑에서 요 녀석들의 어그로를 끌어줄 만한 그런 애가 하나 필요한데, 다섯 칸이니까 한 이쯤, 이쯤 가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가만히 있자. 밑에. 어, 사기 증가 쓸데없이.
자, 여기 올라가고요. 네. 아, 마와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밑에 세 마리, 위에 세 마리 딱 적당하게 분배가 됐는데요. 그래서 번개가 딱 이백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번개를 꽂아주고요. 요걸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쭉 넘어가고요. 자, 그래, 와라 와라. 다 와라. 자, 여기서 넘어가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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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녀석은 한 마리잖아요. 일단 일, 이, 삼, 사, 일, 막, 맞을라나? 자, 일단 여기 올라가고요. 이 상태에서 얘 빼고, 자, 도망갈 수 있는 틈을 만들어 놔야겠죠? 그 다음 마법화살, 이게 마력이 하나만 더 올랐어도 참 좋았을 텐데 마법화살 쓰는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켄타우루스를 한 마리 잃더라도, 한 마리씩을 잃더라도 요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넘어가고요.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자, 뒤로 돌아갑니다. 어, 알아서 얘네들끼리 길이, 아, 역시. 자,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여기서 음, 일단 턴 오는 순서가 얘, 얘, 얘니까 음, 자, 얘는 돌아간다 치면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올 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 한 마리 막고 있구나. 여기다 쏘면은 여기 쏴가지고 얘를 잡아버리면은 얘가 여기를 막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못 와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잡고요. 어, 아, 사기 증가. 이러면 고민할 필요 없죠. 이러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사기 증가 뜨면은 그냥 뭐 다 빼버리면 되지. 자, 다 빼버리고요. 이렇게 턴을 넘기면은 올라오지만, 어! 이럴 수가. 아, 나 왜 얘네를 네 칸으로 계산했을까? 다섯 칸인데. 아, 젠장, 씨, 두 마리 잃었네. 자, 네 칸으로 계산했어요. 제가 다섯 칸짜리인데 왜 이랬을까요? 자, 어쨌든 간에 뭐 엘프 두 마리쯤은 뭐 건네주죠 뭐. 육 티어 잡는데 뭐 좀 썼다 투자했다 치고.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다시 한번 뭐 시청테크 일단 다 탔네요. 시청테크 다 탔고 돈도 이십구 원밖에 없고 요렇게 일단 넘겨버리겠습니다. 음, 자, 넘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물레방아 가서 여기가 문제예요. 이제 여기가 제일 문제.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지금 칠 일차잖아요. 그래서 샤프슈터를 네 마리를 더 뽑은 다음에 싸우는 게 제가 보기엔 그나마 좀 더 나아 보이는데, 그러면은 일단 얘 이동거리 딸리니까 일로 가가지고 여기서 대기를 타고, 그 다음에 자, 알라마. 아, 또 칠 일이네 근데? 아, 이거 또, 또 가야 돼? 역시 알라마는 그냥 여기서 계속 영원히 돌 운명인가 보다. 여기서 계속 돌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음, 자, 유니콘이 있네요. 일단 여기 마법 땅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어찌어찌 되겠지 뭐. 자, 일단 지금 마법이 있... 아... 아, 이거 두 묶음을 더 나눴어야 되는데 그냥 왔네. 아, 몰라. 자, 봅시다. 이게 전투 유니콘, 워 유니콘이란 말이에요. 열 칸짜리죠. 열 칸짜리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올리고요. 올리고, 자, 여기 있는 녀석, 요 앞에 있는 켄타우로스 빼야 합니다. 아까처럼 사기 증가라던가 뭐 그런 게 안 뜨면은 괜찮고요. 자, 이런 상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샤프슈터의 활 있으면 짱 좋은데, 그렇죠. 원거리 페널티 안 받으니까. 강공은 어떻게 이십 마리나 있나요? 강공 주웠어요. 음, 길 가다 주웠어요. 야, 얘는 또 대기를 안 타네. 영리하네. 역시 전설상의 동물들은 영리하구만. 볼까요? 데미지가 구십사에서 백오십칠의 피해밖에 못 주는 상황이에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어, 이백짜리 같은 거는 좀 그 다른 걸로 잡고, 어? 아, 얘 빗나갔구나. 자, 그럼 여기 한 발, 그 다음에 대기 타고 여기 틀어 막고, 여기 틀어 막고. 자, 여기 밑에 있는 녀석들은 지금 걸려있죠. 그 다음에 음, 자, 올라갈까? 그 다음에 얘는 죽을 테고 이쪽으로 좀, 조금이라도 빼자. 자, 볼까요? 일단 얘가 반격을 했기 때문에 팔십구가 남아있는 상태. 요 녀석한테는 번개를 써야 합니다. 번개를 쓰고요. 그 다음 두 마리 냅두고 한 마리 잡고요. 번개를 여기다 꽂아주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 잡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어그로를 좀 끌어줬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연히 일로 가겠죠. 그러면 얘는 의미가 없네요. 그러면 여기라도 틀어막자. 자, 그 다음에 한 마리 다, 어, 대기 타고요. 대기 타고요. 자, 요 녀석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선빵을 쳐가지고 어, 좀 숫자를 줄, 아, 대, 생명력을 좀 줄인 다음에 번개를 쓰는 게 딱인데, 때려. 어, 그래도 버티긴 하네. 자, 그래, 다 와라. 자, 볼까요? 몇 마리죠? 어, 구십이. 아, 이의 피해를 더 줘야 돼. 자, 일단 방어하고요. 방어하고요. 이 상태에서 번개를 여기다 쏘면은 에이치피가 이가 남는단 말이에요. 굉장히 그지 같죠? 자, 일단 여기서, 음, 얘 턴이 먼저 올 테고, 그러면은 이거 잡고, 여기서 일에서 이의 피해. 자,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에요. 오십 퍼센트의 확률인데, 찔러! 아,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자, 올라가서 여기서 한 마리 잃고, 자, 이제 끝났죠? 여기서 번개. 자, 화살을 쏴서 잡히면은, 잡으면 딱 좋은데 어쩔 수 없이 번개를 한 방 꽂아주고요. 여기서 마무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보석광산이 생겼네요. 보석광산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여긴 또 흑기사 블랙나이트가 있어요. 이거 아무래도 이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병력을 받아야겠는데, 음, 자, 수은광산 있고요. 일단 수은 하나 먹었고요. 여기서 아까랑 말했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샤프슈터를 봤고요. 그 다음에 어, 보자. 지금이 칠 일차니까 농가라던가 뭔가 건물을 짓는 게 이득이에요. 근데 뭘 해줄까? 자, 일단 쭉 둘러봅시다. 여기 농가 있고, 여기가 농가 없었나? 어, 오케이, 농가를 짓는 게 이득이다. 자, 여기다 농가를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네, 왜 이리 강한 몸만 나오나요? 음, 그러게요. 그러게 말입니다. 자, 여기서 성체를 지어주는 게 이득이죠. 성체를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천 원이 남아있는데 요 성에다가는 뭐 지을 게, 어, 미리 시청 테크를 좀 타줄까? 음, 시장이나 짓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영웅 자체가 세다고요? 얘가? 이, 이게? 이게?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어, 요 상태로 턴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게임하는 건가요? 불가능 임파서블 난이도에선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좀 후반 가면은 일부러 재미를 위해서 아슬아슬하게 데리고 다니는 것도 있긴 한데 지금 상황은 어쩔 수 없어서 그래요. <laughs> 네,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자, 일단 이렇게 뽑긴 했는데 여긴 나오면서 들리면 될 거고, 음, 어, 이게 문제란 말이지. 이제 이게 문제야 이게. 일단 선턴을 잡을 수 있는 유닛도 없고, 거기다 얘가 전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전술이 있네? 어, 전술이 있었구나. 어디서 나왔지? 그러면 요렇게, 어, 요렇게 가자. 오케이. 자, 가가지고 일단 돈 먹고요. 어, 전술이 있으니까 일단 공수는 잃지 않겠죠. 거기다 고르곤이 강곤이 이십 마리나 있기 때문에 요건 이길 수 있는데 문제가 뭐냐. 아까도 봤다시피 지금 사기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전부 다. 얘네들 사기가 진짜 땅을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어, 겁나 맞을 텐데 아마. 자, 일단 뭐 가봅시다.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자, 대천사가 총, 어, 여섯 마리가 나왔네요. 여섯 마리. 여기. 자, 위쪽이 강하니까 강곤을 활동할 수 있게끔. 강곤은 그냥 어차피 대천사 이동거리는 다 닿으니까 이런 데다가 놓고 반격이라도 좀 해라, 하라고 냅두고. 아, 이런 젠장. 또 길막이 돼버렸네. 자, 너 나와. 길 막지마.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막고. 자, 그 다음에 어, 올라가서, 자, 이거는 뭐 믿을 거라고는 강곤밖에 없습니다. 음, 믿을 거라고는 강곤인데, 자, 일단 요 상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당연스럽게도 이렇게, 어, 켄타우로스 쪽을 공략하고 있죠.
강곤도 좀 때려주세요. 자, 그리고 보자. 백팔십일이 남은 거는 얘가 번 게 없었구나. 아이, 젠장. 자, 데미지는 어, 육십구에서 팔십칠의 데미지, 그리고 이백오십, 이백일, 어, 이백이십. 자, 에이치피가 빵빵한 거는 일부러 냅두고, 강곤을 잡게끔 일, 일부러 내비두고, 약한 애들을 공격을 합시다. 요런 애들 때리고. 아, 야, <laughs> 제발. 제발 행동 좀 하자, 얘들아. 제발 턴 좀 마라. 아. 자, 그랜드 엘프한테 그 축복을 써준 다음에 겁나 세게 때릴라 그랬거든요. 근데, 아, 네, 그러게요. 이왕 요렇게 온다는 걸 알았으니까 강곤을 여기다 배치하는 게 낫겠네. 자, 그나저나, 아, <laughs> 출발 드림팀. 아, 이렇게 섞어놓으면 안 되는데, 아, 이것도 데미지 좀 보고 세, 보고 때릴걸. 자, 일단 요거 치고요. 야, <laughs> 행동을 못해, 애들. 움직이질 못해. 못 움직여. 어, 아! 야이씨, 이거 다시 하자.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다시 하자. 자, 이길 수는 있는 전투인데요. 이건 다시 하겠습니다. 자, 강곤을, 음, 강곤을 반격으로라도 좀 써먹어야겠다. <laughs> 이게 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를, 강곤을 여기다 배치하고, 그 다음에 너, 너 딴 데 가. 너 딴 데 가고, 여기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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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타우루스 아까 뚫렸으니까, 뚫렸었으니까, 켄타우루스를 일 티어니까 딴 데로 빼고요. 얘를 딴 데로 빼고, 그 다음에, 어, 얘를 놓자. 어, 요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야, 씨, 이거 움직이질 못하니까 뭘 할 수가 있어야지. 자, 일단 아까보다 더 좋은 배치로 잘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 아, 요 녀석이구나. 요 녀석이 맞은 녀석이고. 자, 육십구에서 팔십칠의 피해를 줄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쏜 다음에, 야, 씨. 자, 남아있는 에이치피가 백육십구란 말이에요. 여기서 두 마리를 치고, 친 다음에, 아, 친 다음에 기사로 마무리를 할라 그랬는데, 야, 씨, 사기 그지 같네, 진짜. 어, haste 없어? 어, 이럴 수가? 이러면 안 되지? 자, 일단 대기 한번 탑시다. 대기 타고요. 아, 젠장, 씨. 아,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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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하는 거니? 아, 나 뭐 하는 거니, 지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없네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딱 한 번만 더 할게요, 여러분들. 요번에, <laughs> 요번에 또 실수하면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아, 자, 정신이 없습니다. 아, 죄송해요. 자, 아. 자, 여기 내리고요. <laughs> 아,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강곤 여기 배치하고 여기다 놓고, 자, 아, 근데 강곤을 활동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이거는 강곤을 차라리 이쯤에다 배치를 한 다음에